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그들을 속박의 땅에서, 그들이 구속되어 있던 땅에서 그들을 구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그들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계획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앞면과 뒷면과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만약에 더 좋은 곳으로 보낼 계획이 없으셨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속박의 땅에서 결코 빼내지 않으셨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데 나오면 우리 참 무의미하고 방황하게 되는 것이지요. 예전에 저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가정에서 이렇게 한번 다툼이 있었어요. 화가 나가지고 제가 집 밖에 탁 나갔는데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데가. <laughs> 그때 참 난감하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이렇게 교회를 시작하기 전이었어요. 그때 진짜 우리가 교회라도 있으면 교회라도 갈 텐데, 그러다 보니까 나오긴 나왔는데 갈 데가 없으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30분도 못 버티고 다시 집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어떤 목적지가 없이 움직인다, 그 인생이 정말 힘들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호텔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편안하게 쉬고 또 먹고 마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그런 호텔에서 쉬고 먹고 또 우리가 그곳에서 즐겁게 보내는 시간들이 우리가 즐거운 이유가 뭐냐면 거기는 잠시 들렸다가 우리가 갈 수 있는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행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목적지도 없이 계속 또 돌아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의 유명한 호텔들을 계속 또 돌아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하실 것 같으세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정말 부럽다. 행복할 수도 있다. 예전에 저희가 아이들이 제주도를 너무 좋아해서 그때 한 5박 6일로 제주도를 간 적이 있어요.
갔다 와서 병났어요. 아우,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계속 움직여야 되는 삶이요, 얼마나 피곤하고 지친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한 곳에 뿌리 내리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편하고 우리가 일상에 이런 것들이 잘 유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이것처럼 우리가 어딘가를 나왔는데 목적지가 없다? 그건 정말 복이 아니라 불행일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런 속박에서, 그들의 어려움에서 구속시키신 이후에 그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주신 거예요. 목적지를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무엇인가 일을 하실 때에 아유, 좋게 되겠지, 될 대로 되라지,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전한 계획이 있으세요. 우리를 그 어려움에서 구해내셨다면 바로 그 다음에는 우리를 가장 좋은 곳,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약속의 땅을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셨음을 기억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우리의 문제를 단순히 해결해 주시는 것에서 하나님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문제, 나의 그 어려움에서 나를 빼내 주시고요. 그리고 종국에는 우리가 가야 할 곳, 우리가 쉬어야 할 곳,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을 하나님은 예비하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큰 기쁨이고 영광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시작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가야 할 그 마지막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 약속이 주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면 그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나를 구해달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그 문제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거기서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가장 좋은 곳, 그 하나님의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새롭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또한 새로운 소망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시간이 된 것이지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모든 일들을 온전히 끝을 맺기를 원하시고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항상 손을 대시면요, 끝을 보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보면요, 참 시작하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시작해서 마무리를 짓는 일은 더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그게 우리가 참 즐거워하는 일이든 간에 즐거워하지 않는 일이든 간에 시작을 하고 끝을 맺는다라는 것은 어지간한 마음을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끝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상황이나 감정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에요. 사명이 없이는 결코 끝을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이 없이는 끝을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 그 그리스도인의 시작 참 중요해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참 중요해요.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그 믿음의 삶을 살아도 우리가 믿음의 삶의 끝을 맺지 못한다면 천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처럼 끝을 맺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자신이 손대고 자신이 책임지고 자신에게 주어진 이 일에 대해서는 끝까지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 성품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 그 하나님의 성품을 배워서 정말 우리의 삶의 어떠한 자리에서든지 우리의 목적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또한 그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온전히 끝맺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해 보세요. 어찌 보면 너무나 일반적인 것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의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일터가 될 수도 있고 우리 교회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 한 곳 한 곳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특별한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을 주기 위해 그 자리에서 우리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일터를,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구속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을 허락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좋은 집안이 있어요. 좋은 회사가 있고 좋은 교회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음의 자녀, 믿음의 가정과 일터 위에, 그 공동체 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온전히 소유하기를 소망하셔야 돼요. 그 끝을 맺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갈 것을 우리는 간절히 간구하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는 거예요. 더욱더 큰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요즘 안타까운 것이 시대가 어려워요.
요즘 갈수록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에 호응하지 않고 오히려 적대하고 우리의 원수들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의 원수들을 원수가 되게 하시고 대적하는 자들에게 대적자가 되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자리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계획과 일들을 소망하고 꿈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지요. 무엇입니까? 그 약속의 땅에는 원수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삶이 평탄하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오히려 믿음의 삶, 우리가 온전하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더 많은 시험과 더 많은 싸움과 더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원수들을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원수들을 정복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증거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원수들을 알아야 돼요. 상대를 알아야 되죠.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어떠한 특별한 능력이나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그들을 의지하고 그들을 닮아감으로 그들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더욱더 낮아진다면 우리는 결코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세상의 능력이 아무리 강력하고 대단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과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힘을 의지하며 우리의 원수와 대적해서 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가 그 앞에서 그 원수들과 싸우고 승리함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너희는 원수들의 신을 본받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영적인 싸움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거짓 신, 우상의 신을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단순히 어떠한 영적인 종교적인 의미만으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면 어떤 것이 있냐면 세상의 쾌락, 육신, 또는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여러 가지 타 종교들, 타협, 그 다음에 어떤 세상의 물질 만능주의, 그 다음에 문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우리 하나님의 그 자리를 대체해 가고 있어요. 우스운 얘기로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신이 뭐예요? 돈 아닙니까? 돈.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어떠한 사람의 관계가 되기도 해요. 가족이 되기도 하고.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떡합니까? 우리는 세상의 그러한 즐거움과 세상의 기쁨이 하나님보다 더 앞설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 육신의 유익이 우리에겐 더 우선순위가 되지 않습니까? 정말로 세상에 우리에게 복을 준다는 그런 허황된 수많은 이방신들이 우리를 더 솔깃하게 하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의 안락함과 편안함, 또한 지금 내가 원하는 것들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그러한 빠른 길, 바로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이방의 신이 되는 거예요. 현대사회의 문제는 정말로 오히려 많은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일들이 참 많아요. 교회에서도 그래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얘기하지만, 기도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의지하는 최종적인 어떠한 그런 어려움과 급박한 상황이 되면 하나님께 더 무릎 꿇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결국에는 사람을 찾지 않습니까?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23장 25절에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결코 양다리를 걸쳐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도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 거룩한 명령은 거룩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감사와 기쁨으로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믿음의 땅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그 원수의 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그 약속의 땅을 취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원수와 대적자들이 우리의 길을 앞길을 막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신 그 이유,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그 약속의 땅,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일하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내가 믿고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믿고 내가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오늘 철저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을 붙들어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은혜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